윤정명 선임과 이한신 선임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윤정명 선임입니다.
이한신 선임이라고 합니다.
누구나 한 번쯤은 들어봄직한 투자 구루들에 대해서 말씀을 좀 해주셨어요.
투자 대가들도 그 성공에 필적할 만한 실패를 다 경험을 했었습니다.
비관적이라고 들어가라, 낙관적이라고 나와라. 단순히 그렇게 할 수 있는 얘기는 절대 아니고요.
이 위기를 기회로 만들 수 있기 위해서는 결국은 계속 해야 된다.
안녕하십니까. 쩐에 관한 모든 썰, 쩐썰의 오건영의 오건영입니다. 이한신 선임, 윤정명 선임 모시고 계속해서 말씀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 시간에는 존 보글하고 코스톨라니 굉장히 재밌게 들었어요. 한 명씩만 하시면 또 이렇게 서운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몇 분을 좀 더 말씀을 좀 들어보고 싶은데 어떤 투자 구루로부터 또 투자 비법을 소개해 주실까요?
투자와 인생에서 사실 여러 번 저희가 실수를 반복할 때가 있거든요.
그렇죠.
이러한 실수를 줄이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는 게 가장 좋을까요?
주의를 하는 게 제일 좋죠. <laughs>
제가 지금 드린 이 질문이 바로 최근에 있었던 이 버크셔 해서웨이의 주주총회에서 15살 소년이 워렌 버핏에게 물어본 질문 중에 하나였습니다.
아, 네네. 그 질문을 던진 건가요?
워렌 버핏이 정말 또 명언을 합니다. 자신에 관한 부고 기사를 써보고 그 부고 기사에 맞게끔 어울리게끔 노력하며 살아가라.
그걸 상상을 해서 만든 다음에 사람들의 평가를 이렇게 만들어주기 위해서 자기를 맞춰가라, 이런 얘기가 되네요.
그죠. 워렌 버핏에 대한 인터뷰라든지 이런 연설들이 사실 많은 투자자들에게 정말 큰 가르침을 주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는 한번 워렌 버핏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네네.
워렌 버핏은 말씀해 주신 것처럼 정말 전 세계적으로 사랑받는 투자 구루이자 정말 수많은 명언 제조기로도 이제 불리고 있는데 오늘 어떤 얘기 해주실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
투자에서는 누구나 실패나 좌절을 하기 마련이거든요.
예.
우리가 흔히 얘기를 하는 투자 대가들도 그 성공에 필적할 만한 실패를 다 경험을 했었습니다. 워렌 버핏이 S&P 500 대비해서 정말 큰 폭으로 이 수익률이 떨어졌던 적이 있었는데요.
네네.
그때가 바로 1999년부터 2000년대 시기였습니다.
닷컴 버블 때네요. 예.
그렇죠. 증시가 정말 역대급으로 상승했던 그런 시장이었거든요.
그렇죠. 예, 예. 수직으로 올랐죠.
이렇게 되다 보니까 많은 투자자들이 그런 투자 자금들을 모두 인터넷 기술주로 돈을 자금을 옮기다 보니까 워렌 버핏이 투자를 했던 전통 가치주들은 다 곤두박질을 치기 시작하죠.
예.
시장이 올라갈 때 그래도 어느 정도는 따라가야 좀 마음이 놓이는데 수익이 잘 안 나오면 투자자 입장에서는 정말 실망이 클 수밖에 없거든요.
그렇죠. 네네. 그렇죠.
하지만 결론은 좀 달라집니다. 일단 그 시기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워렌 버핏은 자기가 좋아했던 주식들을 저점에서 조금씩 매집을 하기 시작합니다. 결국은 IT 버블이 꺼지면서 워렌 버핏이 투자했던 그런 종목들이 어느 정도 수익률을 회복하기 시작하면서 수익률이 역전되는 현상이 발생하기 시작하죠.
네.
이때 나왔던 그 워렌 버핏의 중요한 명언이 하나 나오기 시작합니다. 이 썰물이 비로소 나갔을 때 비로소 발고벗고 헤엄치는 누군가를 발견할 수 있었다.
아, 예, 예. 아, 아, 네, 그렇죠.
이런 얘기들처럼 사실 누구나 이 투자를 통해서는 실패를 할 수가 있습니다.
예.
하지만 그때그때 그 투자를 그만두게 된다면 항상 결과는 손실일 수밖에 없다는 거죠. 결국은 이 투자로 인한 그런 수익률은 그 다음부터 그 차이를 만든다고 얘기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네. 네네.
이 위기를 기회로 만들 수 있기 위해서는 결국은 투자를 계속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아마 다들 기억을 하시겠지만 이 코로나 이후에 성장주 랠리가 있었다라고 얘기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이때 시장을 주도했던 것들이 바로 마가라고 얘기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마이크로소프트라든지 아마존, 구글, 애플과 같은 기술주라고 얘기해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때 당시도 시장이 이렇게 급등했음에도 불구하고 워렌 버핏의 수익률은 정말 잔잔했습니다.
네네. 예. 음.
오히려 기술주에 투자를 하기보다는 항공주에 투자를 한다거나 이런 얘기가 나왔다 보니까 와, 이제 진짜 워렌 버핏 감이 떨어졌구나.
네. 네네.
워렌 버핏 시대는 이제 끝났다.
네.
이런 얘기들이 또다시 나오기 시작하거든요. 정말 그 IT 버블 때와 동일한 그런 상황이 발생을 하게 되죠. 하지만 결국 22년도 이후부터 이제 고인플레이션으로 인해서 이제 금리 인상이 급격하게 진행이 되면서 성장주들이 다 수익률이 빠지기 시작합니다.
네. 그렇죠.
이렇게 되다 보니까 워렌 버핏이 계속적으로 모아나갔던 또 가치주들이 다시 스물스물 올라오기 시작하면서 결국은 또 수익률이 역전되는 현상이 나타나거든요.
네. 어,
우리가 생각을 해보자면 이 20년도, 21년도의 그 성장주 랠리 속에서 정말 큰 수익을 벌었던 신흥 투자자들이 정말 많이 나타났었습니다.
그렇죠.
하지만 결국 승자는 워렌 버핏이었다. 이렇게 CNN에서는 또 기사를 보도하기도 합니다.
부안해동하지 않고 본인의 투자 철학대로 유지해 나갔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되는 거네요. 그죠?
네네네. 결국은 이 워렌 버핏의 가장 중요한 투자 철학이 말씀하셨던 흔들리지 않는 그런 투자 철학과 함께 장기적인 이런 투자, 이 복리 효과를 얘기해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워렌 버핏을 검색을 하면 항상 그 연관 검색어로 나오는 게 이 스노우볼 효과라는 단어가 나와요.
스노우볼 효과, 예.
이 스노우볼 효과가 뭐냐면 이 눈사람을 만들 때 이 주먹만한 눈덩이가 이렇게 구르고 어떻게 뭉치고 하다 보면은 큰 눈덩이가 만들어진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것처럼 그때그때 꾸준한 수익률이 장기적인 수익을 만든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네. 그렇죠. 예, 안에 있는.
이 워렌 버핏이 현재 세계 10대 투자자 중에 한 명, 10대 부자 중에 한 명인데요.
네네.
자산의 90% 이상이 65세 이후에 편성이 되었다. 이런 에피소드들은 정말 놀라운 얘기라고 얘기해 볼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 스노우볼이 <laughs> 엄청 커졌을 때 여기서부터 팍 터져나가는 거잖아요.
그렇죠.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단기적으로 최고의 수익을 낼 수 있는 이 단기 투자에 정말 많이 집중을 하게 되는데, 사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이 오랜 기간 동안 꾸준하게 수익을 낼 수 있는 최상의 투자가 중요하다는 걸 얘기하고 있습니다.
네.
실제로 워렌 버핏 또한 이 내 인생은 이 꾸준한 수익을 바탕으로 한 복리의 산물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근데 윤선님한테 이제 또 워렌 버핏까지 들으니까 벌써 존 보글에 코스톨라니에 그다음에 워렌 버핏까지 온 거예요. 자, 마지막으로 어떤 분 준비해 주셨습니까?
바로 이어서 이번에는 월가의 영원한 스승이라고 불리시는 분이 있습니다. 존 템플턴. 들어보셨나요? 예. 일단 누군가 존 템플턴한테 이런 질문을 했습니다. 시장에 진입하기에 가장 적절한 시기는 언제냐라고 물었을 때 100명 중에 99명이 매도할 때까지 기다려라. 그리고 마지막 한 명이 포기할 때까지 기다려라. 그때가 시장 진입에 가장 적기다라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을 하고 행동을 하고 있을 때 그것과는 반대로 투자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이제 역발상 투자고, 이 역발상 투자의 대가가 바로 존 템플턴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것도 소신과 신념의 어떤 궤를 같이 하는 것 같은데 한번 이어서 설명해 주시죠.
네, 1997년 말에 우리나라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 다들 아시죠?
예, 외환위기였죠.
네, 외환위기가 있었지 않습니까? 98년도 6월 달에 코스피가 몇 포인트까지 하락을 했는지 아시나요?
300 밑으로 내려갔죠.
네, 맞습니다. 277포인트까지 떨어졌다고 합니다.
네네네.
언론에서는 나라 망한다, 계속 비관적인 얘기들만 계속 나오고 있는 상황에서 내 소중한 자산을 과감하게 베팅을 하긴 좀 힘들었을 것 같은데, 존 템플턴이 한국 외환위기 당시에 좀 한국 시장에 관심을 좀 기울이기 시작했다라고 하거든요. 이 위기가 극복이 되고 나면 한국이 과거에 그랬듯이 드라마틱한 경제 성장의 역사를 다시 재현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확신을 하고 1,000만 달러를 투자를 하게 되거든요.
그 당시 돈으로 어마어마하네요.
네네네. 약 2년 후에 267%의 수익률을 올리고 나왔다고 합니다. 이게 바로 존 템플턴의 역발상 투자를 단적으로 보여주는 예라고 할 수가 있을 것 같은데,
한국의 케이스로 말씀하시니까 딱 와닿네요. 그죠?
네, 존 템플턴은 이 외환위기뿐만 아니라 9.11 테러 당시에도 굉장히 많이 하락했던 그 항공주들을 또 매입을 하기도 했었고, 닷컴 버블 아까도 잠깐 얘기 나왔지만 그 바로 직전인 99년도에 미국 기술주들을 다 매도를 하고 그러한 사례들이 좀 있었다라고 합니다.
사실 지나고서 결과를 보니까 그게 이제 좋았던 거지만 그 패닉 장세 당시에는 그러한 결정을 내리는 게 사실 쉽지는 않았을 텐데 존 템플턴의 그 역발상 투자를 어떻게 이제 결정을 하게 됐는지 그걸 좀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존 템플턴은 확고한 자신만의 투자 철학과 투자 원칙이 있었기 때문에 이 역발상 투자가 가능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존 템플턴은 시장의 흐름이라든지 전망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런 것들보다도 기업 본연의 가치나 그리고 그 가격이 어떻게 매겨지고 있는지 이런 것들에 훨씬 더 초점을 맞추고 이제 투자를 했다라고 하는데요. 뭐 예를 들어서 개별 기업이 돈도 잘 벌고 있고 본인이 봤을 때는 가치가 너무 좋은 기업인데 시장이 좋지 않아서 사람들이 주식들을 다 팔면 가치는 충분히 좋은 가치를 가지고 있는 주식임에도 불구하고 가격이 떨어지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러면 그때 과감하게 좀 저가 매수할 수 있어야 된다. 이런 얘기들도 했고요. 반대로 본인이 생각하는 가치보다 훨씬 더 과대평가된 가격으로 시장에서 거래될 때 과감하게 또 매도를 할 줄 알아야 된다. 그런 것들이 역발상 투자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네.
그리고 표를 보시면 존 템플턴이 중요시 여긴 지표들이 좀 나오는데요. PER, PSR, PBR 이런 것들이 좀 나옵니다.
아, 네, 이런 지표들.
근데 이런 것들은 사실 주가의 valuation을 매길 때 가장 기본적으로 쓰이는 그런 자료들이잖아요.
그렇죠. 가장 중요하죠.
하나만 좀 예를 들어서 설명드리자면 PER 같은 경우에는 시가총액 나누기 순이익입니다.
네.
A라는 기업이 있고 B라는 기업이 있다고 쳤을 때 둘 다 순이익을 1조 원씩 버는 기업들이라고 해보겠습니다. A 기업은 시가총액이 100조 원이고요. B 기업은 시가총액이 5조 원입니다. A 기업은 PER이 100이겠죠. 그리고 B 기업은 PER이 5일 텐데요.
네네.
존 템플턴은 이 A 기업보다는 B 기업을 훨씬 더 사랑했다라는 것이고요. 존 템플턴은 시장에 진입을 해야 될 때, 이때는 부정적 인식이 팽배할 때, 비관론이 득세할 때라고 얘기를 했고, 두 번째는 투매 현상이 쏟아질 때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네네. 이건 네네.
그리고 반대로 빠져나와야 될 때는 스스로 내가 투자가 성공적이다라고 확신을 했을 때, 그리고 낙관론이 득세할 때, 이때 반드시 빠져나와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거든요. 단순히 비관적이라고 들어가라, 낙관적이라고 나와라, 단순히 그렇게 할 수 있는 얘기는 절대 아니고요. 철저한 스터디를 통해서 기업 분석을 잘 하고 내가 생각했던 가치보다 가격이 과도하게 떨어졌다라고 하면은 남들이 이 주식은 아니야 라고 다 매도를 할 때 그걸 과감하게 살 수 있는 그러한 것들이라고 하고요. 결단력이라든지 그리고 용기라든지 그런 것들이 좀 전제 조건이 되어야 역발상 투자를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아, 네. 이게 쉽지 않은 투자 방법이잖아요.
네,
또 어떤 때는 되게 위험해 보이기도 하고, 이걸 구체적으로 어떻게 좀 하면 좋은 건지에 대해서 좀 더 조언을 좀 해주시죠.
맞습니다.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면 역발상 투자는 단순하게 반대로 하는 투자는 절대 아닙니다. 그 근간에는 분명히 본인의 투자 철학이 확고하게 있어야 되는데 존 템플턴이 말한 세 가지 투자 방법에 대해서 한 번만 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네네.
첫 번째는 기업을 철저하게 분석을 하라라는 얘기입니다.
아, 네네.
스터디가 충분히 돼야 된다라는 얘기고요.
네네네.
두 번째는 그렇게 스터디를 하고 가치보다 가격이 많이 내려와 있는 기업을 발견하게 된다면 과감하게 투자를 해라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네.
그리고 세 번째는 그러한 기업을 찾았더라도 그 한 기업에만 투자를 하지 마라.
네네.
반드시 분산 투자를 해라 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주가가 많이 내려왔으니까 아무 주식이나 사면 되겠다. 언젠간 오르겠지 라고 해서 아무 주식이나 사면 생각보다 훨씬 고통스러운 나날들을 보낼 수 있거든요.
네, 그렇죠. 예. 그렇겠죠. 떨어지는 칼날을 잡지 말라고 하니까요.
네, 그럴 수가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아무 주식이나 사는 게 아니라는 얘기가 사실은 그 fundamentally 그 베이스가 돼 있어야 되잖아요. 어떤 베이스냐면은 기업들을 철저히 분석을 해서 어느 기업이 괜찮은지에 대한 어떤 확고한 분석과 이런 게 서 있는 상태에서 모두가 한꺼번에 얘를 소외시키는 그 타이밍을 잡고 들어가겠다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냥 타이밍을 잡으면 되는구나 이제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그게 아니라 사전적으로 굉장히 많은 스터디가 돼야 된다. 이제 이렇게 정리를 좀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정말 역사에 기록될 만한 누구나 한 번쯤은 들어봄직한 그런 투자 구루들에 대해서 말씀을 좀 해주셨어요. 끝으로 이렇게 이제 투자를 아직 많이 경험하지 못했던 투자 초심자분들, 이런 분들을 위해서 그리고 우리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한 말씀씩 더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가장 좋아하는 문장 중에 하나가 변화는 있어도 변함이 없기를. 이 문장을 정말 좋아하는데 감정을 조금 단단하게 가져가면서 어떤 흔들리지 않는 투자 철학을 바탕으로 본인의 투자 철학을 공고히 쌓아나간다면 정말 건강한 투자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네. 이한신 선생님도 한 말씀 좀 해주시죠.
존 템플턴의 유명한 말을 마지막으로 한마디만 더 인용을 하면서 끝내려고 하는데요. 네, 강세장이 있었던 뒤에는 반드시 약세장이 뒤따를 것이고 그리고 곧 다시 강세장이 반드시 올 것이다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시장이 어렵고 내가 투자한 자산의 가격이 많이 떨어져서 좀 힘든 시기를 보내시는 분들도 많으실 것 같은데 그렇다고 좌절할 필요는 절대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네.
사이클은 돌아올 것이고 반드시 회복을 할 수 있다는 믿음이 가장 중요한 것 같고요.
네. 네.
거기에는 아까도 많이 말씀드렸지만 철저한 공부, 가끔은 과감하게 투자를 할 필요가 있는 그런 용기, 그리고 긴 호흡으로 조금 흔들리더라도 긴 호흡으로 가져갈 수 있는 인내심, 이런 것들이 바탕이 된다면 성공하는 투자자로 남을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저도 또한 그렇게 될 수 있도록 많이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저희 시청자분들께서도 이 초심을 다시 만들어내는데 큰 도움이 되시기를 그렇게 기대를 합니다. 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